인호 왔구나. 저, 인호야. 저 인호야. 너 왜 나한테 이리 쌀쌀맞게 그러냐? 뭔가 오해가 있는 거야?
오해?
아, 그래. 아, 왜 자꾸 피해? 아, 정말 나한테 무슨 악감정이라도 있는 거냐?
아젠 어린애는 보고 듣지도 못한다고 생각하시죠?
뭐?
세상엔 두 가지 인간이 있습니다. 우리 아버지처럼 여우의 탈을 쓴 양과 아재처럼 양의 탈을 쓴 여우처럼 교활한 사람.
인호야 임마! 너 그게 무슨 뜻이야?
왜요? 착한 척 어수룩한 척한 아재의 진짜 모습을 내가 안다니까 무섭죠?
아니, 무섭진 않다. 난 세상 어떤 형벌이 있어도 받을 각오가 됐었다. 이런 말 너한테 어려울 거야. 하지만 너도 이제 어른이고 돌아가신 사모님 생각해본다.
닥치시오! 그 불결한 입에 우리 어머니, 불쌍한 우리 어머니 이름 올리지 마시오. 역겨우니까.